안녕하세요. 복을 주는 스님입니다. 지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영험한 기운을 받습니다. 구독, 팔로워도 꼭 해주세요. 영상의 모든 금들이 전부 본인에게 들어옵니다. 해당 영상에 1천억 원에 대한 행운을 받으세요. 믿는 사람에게 복이 함께 할 것입니다. 특히 아기 스님과 금사자의 금전운을 원하시는 분은 공유하기로 다른 분들께도 복을 나눠주세요. 큰 횡재운이 들어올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좋은 영상들을 올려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자주 오셔서 퀄리티 좋은 영상들을 만나보세요. 후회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팔로워와 댓글과 공유하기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저에게도 여러분이 복을 나눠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